빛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조명감독 이재혁입니다. 화질은 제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죠. 현장의 질감을 그대로 재현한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. B가 훨씬 선명하고 색감이 더 또렷해서 인물이 눈앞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 B와 A의 컨트라스트 차이가 컸어요. B의 명암비가 더 높아서 피사체가 더 깊이 있게 보였어요. A 화면보다 B 화면 속의 피사체의 윤곽이 뭉개지지 않고 디테일해서 훨씬 선명하게 보였어요. 이제 화질을 볼 때 해상도만 보지 말고 brightness, contrast, 그리고 디테일까지 고려하세요. BCD, 화질의 차이를 만듭니다.